휴일인 오늘, 제주공항은 강한 바람으로 인해 하루 종일 큰 혼잡을 빚었습니다. 현재 제주공항에는 이착륙 방향 모두 급변풍과 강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. 다행히 항공편이 무더기로 결항되지는 않았지만, 거센 바람 탓에 항공기 이착륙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연결편 도착이 늦어지면서 출발 지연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주말 여행을 마치고 일상으로 복귀하려던 관광객들은 전광판의 지연 시간을 확인하며 공항 대합실에서 하염없이 대기하고 있습니다. 하늘길뿐만 아니라 바닷길은 아예 끊겼습니다. 제주도 전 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지면서 여객선 운항이 전면 통제돼 배편을 이용하려던 관광객들의 발도 묶였습니다. 기상청은 내일까지 산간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리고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예보했습니다. 공항 이용객들은 공항으로 출발하기 전 항공사 운항 정보를 수시로 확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한라일보 한미래입니다.